반갑습니다. 정선장입니다. 아, 지금 그 피항지를 이동을 했어요. 이동을. 원래 보시면 여기 있었는데 요 안으로 이동을 했어요. 조금 더 안전한 곳으로. 조금 더 바람이 이쪽은 보면 여기서 서풍이 들어와요. 서풍이 들어오기 때문에 태풍이 돌리고 나면 서풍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이쪽은 조금 위험할 것 같아 가지고 요 안으로 다 막아주는 곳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뭐가 있냐면, 아, 최고죠. 멍게 작업대가 있습니다. 멍게 작업대가 멍게 작업대 옆으로 이동을 했어요. 멍게 작업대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뗏목 옆에 맸기 때문에 이게 줄을 매고, 자, 저 작은 선진호도 있어요. 작은 선진호, 선진 일오사, 일오삼오 같이 있어요. 일오삼오, 일오삼오하고 여기 같이 있고, 아, 여기 보시면 배도 한 대 있죠. 깔치배도 한 대 있습니다. 그래도 혹시 몰라서 혹시 몰라서 따치 놨습니다. 따치는 이렇게 놓고 있어요. 여러 가닥이 따치 놔져 있어요. 이렇게 따치 놓고 있고, 우리 배들하고 작은 배들하고 같이 있습니다. 작은 배들하고 멍게 작업대하고 이렇게 다 같이 있어요. 진작 진작 여기 올 거랬으면 고생을 안 했을 건데 혼자 딴 놓고 밤을 새고 이 뭔 헛짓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오늘 아침에 여기 아버지가 여기 들어오셨어요. 어제 저녁에 헛고생을 한 거죠. 안 했으면 천천히 느긋하게 같이 와도 되는데 헛고생했습니다. 헛고생. 아, 여기 굉장히 조용해요. 여기는 단점이 수심이 좀 굉장히 아프다는 거. 아, 보시면 요렇게 멍게 작업대 옆에 이렇게 정박을 하고 있습니다. 이 뒷다치를 한 개 놓을까 싶은데 아직까지는 큰 바람이 많이 닿진 않을 것 같아 가지고 뒷다트를 놓진 않았어요. 아, 이렇게 줄이 줄을 다 썼죠. 아까 여기 줄이 있었는데 그런 식으로 뭐 이래서 태풍 때는 여유줄을 굉장히 많이 챙겨야 돼요. 여유줄을, 줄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이렇게 보면 뗏목이랑 뗏목 닷줄 이렇게 큰 닻을 박아놨어요. 일 톤 반 정도 되는 엄청 큰 닻을 박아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뒷닻을 놓진 않았는데 아마 안전할 것 같아요. 굉장히 줄도 두껍고 여기 보시면 줄 두께가 아, 엄청난 두께예요. 엄청난 두께. 우리 줄보다 훨씬 두꺼워요. 예, 저거를 잡고 있기 때문에 뒷닻을 놓진 않았어요. 이제 여기서 하루 반나절을 하루 반나절만 보내면 됩니다. 하루 반나절만. 아, 오늘 저녁부터 많은 비와 바람이 동반한다 하니까 안전하게 배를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굉장히 습해요. 굉장히. 아, 씻지를 못해가지고 굉장히 습한데 에어컨 밑에 있어야 돼요. 에어컨 밑에. 그렇지 않으면 굉장히 습해서 홍콩 가실 것 같아요.
예, 휀다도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많이 달아놨어요. 여기 앞에서부터 이렇게 종종종 다섯 개나 달아놨어요. 다섯 개나. 이렇지 않으면 떼목이 낮기 때문에 배가 파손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많이 달아놨어요. 많이. 앞줄도 야무지게 야무지게 두꺼운 걸로 세 개를 해놨어요. 세 개를. 예, 야물딱지기로. 말뚝에 이제 더 이상 줄 맬 데가 없습니다. 이제 더 이상의 줄을 맬 데가 없어요. 아, 끝입니다. 끝. 끝났어요. 더 이상. 아, 그러면 태풍이 올 때 한 번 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